저런, 씨. 아, 너무 방심했다. 아, 아, 너무 방심했어. 아, 너무 방심했다. 아, 아, 너무 방심했어. 어, 뭐하니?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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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아, 초록색 깨줘야지, 깔끔하게. 일단 그럼 여기 굴리기. 굴리기 도전합니다. 굴리기. 이렇게 굴리는 거, 이렇게 여기에서 굴리는 거. 예각을 줘서. 아, 굴리기 실패. 개망했다. 저 위에 거 어떻게 깨냐, 저걸. 아, 이거 못 깰 것 같아요. 못 깰 것 같아. 각이 절대. 이렇게 깨면 되나? 아, 아. 좀, 좀 까긴 깠는데. 애매한데. 오케이. 아, 저것도 깨줘야지. 아, 졸라 비싸게 구네. 그렇지? 들어가. 아, 진심 못 깼어. 이거 못 깨, 못 깨, 못 깨. 어? 나 이게 또 희망 고문 한다, 너? 희망 고문 하려 그러네, 이 새끼. 잔인한 새끼. 이 새끼 희망 고문 하려 그러는데? 어? 아, 이거 안 돼. 음, 지지야? 일단 초록색 깨면, 음, 아, 초록색 너무 몰려있다, 이것도. 초록색 왜 이렇게 밀려있냐? 아, 오른쪽 가서 초록색. 어, 괜찮아. 좋아. 거기 좋아. 거기 내가 좋아하는 곳이야. 기다려! 아, 좀만 기다리지. 튕겨주고. 아, 너무 맞겠다. 미쳤다. 생각 없이 깼다, 초록색. 아, 왜, 아, 나 초록색 너무 생각 없이 깬다, 진짜. 아, 미쳤네. 미쳤네. 개 생각 없이 막 때리네. 아, 미쳤네. 괜찮아. 여기 초록색이 하나 더 있으니까. 초록색이 하나 더 있으니까. 는 개뿔. 오! 샷! 좋아. 프리 볼. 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위에 거 빠, 저 위에 초록색 어떻게 맞춰, 그럼? 어떻게 맞추지, 초록색을? 어, 린난이 다시 왔구나. 반가워. 아, 미쳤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깨지, 이걸? 아, 저기 들어가길 바랬는데, 내심. 아! Free ball? Free ball! 으따! 개간지. 들어가. 아, 미친. 어? 좋아. 프리! 개. 아, 졸라 약 올린다, 진짜. 게임 새끼가. 게임 새끼가 사람 약 올리네? 이런 미친 게임. 아, 미친 게임 새끼. 졸라 약 올린다니까, 진짜. 어, 그치. 좋아.
그렇지? 아, 개망. 아, 여기 세 번째 도전이네. 야, 아, 좀 들어가줘. 아, 이게 안 되네. 각이. 아, 미쳤다. 리셋. 리셋 안 돼? Restart. 그렇지. 이거 어차피 막 터트려도 상관은 없어. 올라, 아, 들어가면 좋고, 들어가면 좋고, 들어가면 좋고, 들어가면, 아, 안 들어가네, 끝까지. 다이비 언제 나갔다 왔니? 언제 튕겼니? 좋아. 그렇지? 초록색 터트려 주시고요. 떨어지시면서 오른쪽으로요. 좀만 기다려요. 아, 한 개만 더 깼으면 프리볼인데. 한 개만 더 깼으면 프리볼인데. 이 여기 왼쪽 이 게이지가 꽉 차면 프리볼이더라. 지금 보니까. 몰랐는데 이 게이지가 꽉 차도 프리볼이네요. 그렇지? 샷! 오리진 다운받았어? 잘했어. 깔면 돼 이제. 무료 배포해서. 어어. 개망. 쉣. 아! 아, 진심. 개망. 그렇지? 롱 샷. 그렇지? 샷 들어가. 아, 어, 우, 오. 어, 샷. 그렇지? 튕기고, 그렇지? 튕기고, 아, 들어가죠. 쉣. 오케이. 예상했던 대로 들어갔어. 오, 여기까지 들어갔어. 오, 골! 좋아, 좋아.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공 네 개. 공 네 개, 빨간색 네 개. 아, 이거, 이게 문제야. 이게 관건인데, 이게. 딴 거는 그렇다 치고. 으아! 오! 좋아. 일단 하나 무조건 그냥 부셔주고. 그렇지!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아, 몇 번째 도전에 깼네. 통! 그렇지, 깼어요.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좋다. 아우, 힘들어, 힘들었어. 어, 새로운, 새로운 식기네. 이게 뭐야, 근데? 이 락돼 있는 게 뭐지?
얘는 뭐야? 뭘까, 스킬? 뭐지? 아! 클릭? 오! 얘 스킬 봐라. 얘 스킬 지리고어. 아! 오, 프리 볼. 개쩐다. 오, 얘 스킬 보소? 잠깐만, 얘 키보드로 안 되나? 아, 엔터로 되네. 아, 클릭하는 게 더 낫다. 엔터로 하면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사기다, 야. 야, 이거 사기다. 와, 이거 사기야! 야, 이러면, 야. 우와, 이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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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야, 근데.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쭉쭉쭉 올라가. 야, 이거. 잘만. 그렇지! 야, 프리, 어우, 쩔었다. 야, 미쳤다, 이거. <gasps> 야, 공 하나에 그냥 몇 개가 사라진 거냐? 아, 공 두 개에 몇 개가 사라졌어, 지금? 아, 어우, 좋아. 손 끝에 걸렸지. 어, 프리 볼! 야, 이거 개사기다, 진짜. 가, 야, 가운데는 바구니 돌지, 양쪽엔 손이 있고. 그래도 안, 안 될 건 안 되는구나. 그렇지. 올려주고요. 올려주고요. 사모님, 한번 돌려주고, 손 잡아주시고, 돌려주고, 당겨주고, 비벼주고, 돌려주고, 내려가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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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시고요, 기다리시고요, 기다리시고요. 그렇지. 좋아. 기다리시고, 통. 기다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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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니꾸! 아이씨. 그렇지. 통. 통. 아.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못 깰 수가 없겠는데, 이거? 어. <laughs> 통? 끝났어, 끝났어. 위에 쉴드만 다 깨도, 임마. 아, 까비. 언제쯤 내가 이렇게 직, 직, 어, 직각슛 안하고 언제쯤 깰 수 있을까? 운전할 땐 잘 안 보이는 사각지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 이거 캐릭터가 이거 뭐 가면 갈수록 사기야, 이거. 가면 갈수록 사기야. 오케이.
그렇지. 아, 그건 이따 먹지. 그렇지! 와, 프리볼에 프리볼 열한 개고. 이 새끼 왜 알짱거리냐? 이 새끼 뭔데 알짱거려? 졸라 재수없네. 재수없네, 저 새끼. 아, 어, 덩크슛? 덩크슛? 덩크슛 했네? 오케이. 아, 근데 여기서는 걔가 활약을 못하겠는데, 이거? 너무, 어, 좋아. 아, 쟤 맞추면은, 쟤 맞추면 이동하는구나. 오케이. 그렇지! 아! 이런, 씨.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좋아. 예측했던 거는, 예측했던 건 이렇게 맞는 거였는데, 어, 뭐 어떻게든 맞았으면 됐지, 목표가. Good. <laughs> 어? 아, 까비. 그렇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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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 꺼져봐. 그렇지? 아, 이거 좀 애매한데. 너무 멀어서 각 잡기가, 어어. 큰일 났다. 이거 한 발, 한 발에 두 발 하면서 프리 볼 하면은, 개뿔. 아, 예각 주기가 상당히 힘든데, 이거? 큰일 났다. 아! 제발. 프리 볼! 오! 좋아! 야, 이거 시, 성공 안, 실패 안 하겠죠? 아! 안 돼! 아, 안 돼! 이, 이걸 나지니! 이걸 나지니! 안 돼! 이걸 나지니! 아. 아. 까비. 슛! 고! 간지샷! 리플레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파워 어택! 깐지! 아, 좋아.
그렇지. 잘 쳐줬어, 잘 쳐줬어. 좋아, 좋아. 여기 어차피 여, 열어, 열었어야 돼, 구간. 어? 예상하고 살짝 빗나갔네. 예각 주고, 아! 좋아! 롱샷! 들어가면 좋고, 따! 아이, 까비. 오케이. 아, 이런, 이런. 야, 너 이제 꺼져봐. Good! 아, 씨. 두 개? 또롱! 아, 또롱? 아. 이제 끝났겠지, 뭐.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저도 다운받고 싶네요. 오늘 집에 안 가는데. 아, 그래요? 이거 오늘만 무료 배포 아니고요. 며칠 동안 하는 걸 거예요, 아마. 오늘 며칠 동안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오늘 하루만 하는 게 아닐걸요? 제가 알기로. 여기 오리진은 며칠 동안 해요, 무료 배포. 뭐라? 그렇지. 어유야, 물결 치듯 용수 숨고 치고 개뿔. <laughs> 개뿔. 튕겨주고 비벼주고 삶아주고 비벼주고 사모님 돌려주시고요. 어, 들어와 주시고요. 어, 좋아. 좋아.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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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초록색. 아유, 씨, 야, 거기서 나오면 어떡하냐. 야, 그 바다의 물, 물결 속에서, 응? 저 날도 더운데 물 속에서 물장구 좀 치시고 오셔야지. 아이, 물 속에서 자꾸 빠져나오시네. 따! 어! 샤! 어, 무음이라, 무, 무음이라셔서 설명 좀 드리느라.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뽀롱! 아! 까비! 이거 일단 초록색 먹자, 일단. 초록색 먹어주고. 아! 또록, 또록, 또록. 어, 아씨. 까비. 또씨. 아! 까비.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빠페이! 빠페이! 아유! 아유, 저기라. 꼭 피씨 다운, 아, 다운 안 받고 배포 받는 것만 받으셔도 계정에 저장돼서. 그렇죠. 금요일날 갔는데 그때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때 받으셔도 되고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무지개 간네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칠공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공 두 개 남았네. 아씨, 공 두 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뽀록! 아! 오우, 럭키 이거지. 공 두 개, 공 두 개, 빨간색 세 개 남았거든요. 뾰록! 졸라. 야, 그걸, 야, 그걸 어떻게 빗나가, 참나. 야, 그 사이를 어떻게 빗나갔냐? 야, 그게 더 신기하다, 야. 아유, 두 개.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프리 볼 나오면은 이거 될 것 같, 프리 볼 나오면은, 프리 볼 나오면은 내가 너무 기대를 너무 많이 하나? 일단 안전빵으로 바스켓이 이쪽으로 왔을 때 잘했어. 멋있지? 멋있죠? 제기랄. 이거 힘들다. 각이, 어? 각이 안 나와. <laughs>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각이. 어. 아, 씨. 각이 안 나와. 뽀록. 일단은 먹어주고. 집게, 집게, 대기, 대기 중. 집게 형님 대기 중이십니다. 아, 오케이. 좋아. 집게 형님 여기 대기 중이시에요. 들어와. 오케이, 프리 볼 일단. 일단 프리 볼. 개망. 일단 괜찮아. 프리 볼이니까. 프리 볼이니까 괜찮아요. 넣어주고. 오케이, 롱 샷. 오케이, 빨간색 하나 먹었고, 슛. 들어갔고, 프리! 아, 튕겨주자. 아, 아, 각이 내 생각보다는 그쪽 각이 아니었는데? 아, 초록색 없네. 스킬 없네. 스킬 없네. 쩝쩝. 오케이. 들어가지고, 아, 씨, 프리 볼까지 노렸으면 완벽 퍼펙트 했었을 텐데. 지금 초록색을 노리는 건 좀 오버할까? 아, 미쳤다. 그렇지. 뭐야, 이거? 아, 씨, 까비. 아, 오케이. 그렇지. 노려주고. 오케이. 아, 개님. 아! 이런 개. 이런 개자식. 물론 꽃게요. 이런 것 개자식. 아. 샷. 어? 왜? 왜? 어쩌? Good! Good! 아, 저 새끼 막았어. 너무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어. 방송이 재밌다는 거야? 게임이 재밌다는 거야? 보이! 안 돼! 아. 둘 다? 그래? 너 게임하고 있니? Good! 따세요! 리플레이!
와, 이거, 이거 저장. 도트. 나생간. 야, 이거, 이거 공 세 개 남았잖아. 공 세 개 남았는데. 클린 샷 할까? Clean shot? Clean shot? Clean shot을 장난치다 또 개망할, 개, 개망하지 말고. 장난치다 개망할라. 아이디 안 만드셨다고요? 음, 제가 만들어 드릴 수가. 제가 만들어 드릴, 만들어 드려야 되나? 잠시만요, 여러분들. 우리 형수님도 돕자. 우리 형수님이 이거 너무 하고 싶으시대. 형수님 도와야지. 우리 형수님 또 아이디랑 아이디 만들어 드려야지 또. 음, 그러면 저 정도만 하고. 오케이, let's move out. 가보자. 어, 일단은 어, 여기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굴르겠죠? 굴르고 여기 이 원을 이렇게 지어주면 여기도 들어갈 수가 있어. 그런데 여기 또 이렇게 하면은 이게 튕겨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안 되겠지? 무조건 이거 튕기면은 일로 가서 꽁 하겠지? 그렇다면 그냥 이거를 뚫어, 뚫게요. 개망. 내 예상하고 전혀 뭐 괜찮아. 어, 아주 안 좋게 뚫린 건 아니니까. 그렇지? 굴러주고요. 그렇지! 샷! 뿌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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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욕할 뻔했다, 씨. 욕 나올 뻔했다. 야, 이 개자식아! 물론 꼴게요. 아. 따. 아. 아니야, 보더랜드 해야 돼. 아니, 저녁에 할걸. 너무 재밌지? 아! 개망. 떠잉. 어. 개망. 떠잉. 나! 너! 저! 흐아! 다다다다다! 호야, 호라라라, 호라라라, 호라, 얼라라라, 호야다다다다다다.
그만 와, 이 새끼야! 그래, 이 새끼야. 아, 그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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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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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들어가! 아, 그만. 그만! 그만! 죽여, 이 새끼! <laughs> 졸라 스토커냐, 너? 졸라 스토커네, 이 새끼. 이, 그만! 그만 쏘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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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힘들어, 씨발. 어, 욕했네. 어, 죄송합니다. 졸라 힘들게 하네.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하니? 난 네가 싫어졌어. 어! 또! 쉣. 아, 땀 힘들다. 아, 땀나네. 오케이. 빠세이! 아. 아, 위기가 조금. No! 샷! 좋아. 일 타입 피! 아는 개뿔. 일 타입 개소환 된다, 이거. 가운데 딱. 아, 이거 힘들겠다. 제발. 아, 개뿔. 아, 안되네, 안되네. 먹고? 그렇지. 굴러주고. 굴러주고. 깔끔하게 굴러야 돼, 최대한. 아, 이렇게 좋아. 아이, 나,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들어가주고. 깔끔. 좋았어. 튕겨주고. 아, 어, 튕겨준다는, 어, 아유, 씨. 저걸 너무 늦게 발견했다. 꼬록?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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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랄. 굴러! 굴러주고. 자세! 좋아! 그렇지. 일로 해주고, 랄랄랄랄랄랄랄. 데레, 데레레. 여기다 구멍에 꼬리 날 수 있을까? 굴러, 구멍에 뾰롱! 개망. 어, 뭐하니? 야, 그렇다고. 아씨! 오우, 샷. <gasps> 기사의 색. 아, 너무 생각 없이 쐈는데. 아, 이런. 뭐 어쩔 수 없지. 초록색 먹자. 그렇지. 굴러주고, 어찌? 저 빨간색! 아, 아. 빨간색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걸? 쉴드가 너무 튼튼한데? 여기를 깨야 되는데, 일단. 이거 깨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깨주고, 각을, 또롱? 어, 아! 어! 아이씨. 개망. 아이디는 저거랑 똑같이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아니, 형님이란다. 형수님.
야, 매니저야, 내, 내 말 좀 형수님한테 전달해. 알겠습니다. 아이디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방송 끝나고, 방송 끝날 쯤? 아, 뭐 그 정도. 이따 쉬는 시간이나 아무튼 이따 만들어 드린다고 좀 전해줘. 형이 계속, 어, 계속 좀, 어, 하면 안 돼. 좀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라고, 진베라모드! 이렇게 쳐야지, 자식아. 멍청한 자식아. 으아, 야, 야, 야. 오케이. 들어가! 에이, 제기래. 오케이, 좋았어. 야, 야, 좀만 더. 기다려, 기다려, 대기열. 대기! 아! 저 새끼. 어? 뻥, 뻥! 그렇지. 아! 음! 아, 음, 이유, 유! 아! 뾰롱! 그렇지? 아이, 이제 그래. 아, 맞다. 이거 찐이도 받아줘야 되는데? 이거 찐이가 엄청 좋아한다, 이 게임. 이거 찐이 방송하라 그래야겠다. 오, good. 이거 찐이 엄청 좋아한다, 이 게임. 저한테 멍청한 자식이라서 프리볼 안 된 거임. <laughs> 멍청이. 아, 세이! 오! 쉣. 여기를 각도를, 아, 이거를, 각도가 너무 안 나온다잉? 슛! 어, 좋아. 아, 쉣. 뽀롱! 그렇지! 아! 아, 너무, 너무, 아. 아, 순발력 부족. 아! 빠세이! 빠세이! 와, 샤! 두 개 깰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 제발. 내 생각대로. 아! 아! 그렇지. 아! 쉣. 아, 어. 스킬이 있었으면 조금 가능성이 있을 만도 했었는데 힘들다, 이거. 요! 설... 아, 설마 설마 있네. 아, 설마 설마 있네. 설마 설마 있어, 이 설마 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들어가라. 까! 빗나갔네. 들어가. 아, 쉣. 뽀롱. 어, 쉣. 그렇지. 뽁! 까비. 뽀롱. 또잉, 또잉. 아, 쉣. 또잉. 그렇지. 슛. 나이스 샷. 뽀롱.
그렇지. 들어가. 기다리고, 샷! 프리볼에 프리볼! 프리볼에 프리볼! 슛! 아, 위험. 어, 그렇지. 튕겨주고. 어치, 어치. 아, 괜찮아, 괜찮아. 어려운 공 처리했어. 어려운 공 처리했어. 슛! 오케이! 아, 까비. 이걸 튕겨서 안으로 들어가게, 최대한. 아, 어. 아, 내 전략을. 참. 아, 이거 저 어떻게, 저것도 어떻게, 어, 어려운 공이 너무 많다. 오, 샷! 좋아. 일단, 너! 개간지. 리플레이예요. 리플레이. 똥똥똥똥똥똥똥똥. 땅. 깐지. 어, 좋은데? 푹! 퍼피. 어어. 아이씨. 뭐 나쁘진 않았어. 일단 처리는 했으니까. 근데 이거 공이, 어, 오케이. 이거 쉴드 먼저 깨주죠. 일단 쉴드 먼저 깨주고, 두 개 깨주면 좋고. 아, 까비. 일단, 어, 여기 딱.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지고. 들어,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이 쉴드를 깨면서 깰 수 있을 거야요. 음, 깼어요, 이거. 이거 한 방으로 끝난다. 그렇지. 라카님 어서오세요. 어, 여기서 되는구나. 여기에서도 되네, 이게. 오케이. 야, 이 게임 때문에 나 목소리 다 쉬겠다, 야.